자, 지금 일단 보시면은 자, 오늘 팔 강으로 올라간 선수들 잠깐 보겠습니다. 스턴토스, 노랑곰돌이 토스, 그리고 지금 이제 양, 그 마지막 경기는 제라툴메카 선수가 부전승으로 올라가고, 여기 이제 시대유의 토스와 마무리 저그 중에 누가 올라가느냐인데, 아니 지금 오른쪽 라인업은 죄다 토스가 올라갔고 왼쪽은 죄다 테란인데 이거? 아, 여기서 마무리 저그가 못 올라가면은 팔 강에 저그가 없네?
네.
극혐이네 이거. <laughs> 누가 벌레를 모르시나요?
근데요. 제 <coughs> 제가 그때 에이에스엘 그 두 번째 때도 구세주 빼고 아무도 없었어.
네. 네.
근데 웃긴 건 구세주가 팔 강인가 거기서 사 강을 못 가고 무너졌는데.
아, 기억나는 것 같아요. 그때도 막 이지피 저그고 뭐 다 떨어지고 구세주 저그만 올라와서, 네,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랬, 그랬었죠. 야, 저 언터처블 테란이 아디오스 이기는 경기도 제가 어제 했었는데 정말 기가 막혔죠.
진짜 근데 이게 보통의 그 어떤 뭐 뭐 다른 오프라인 대회라든가 뭐 다른 온라인 대회 이런 데서 나왔던 결과들과는 좀 판이하게 다르게.
예. 네, 불꽃 테란이라는 이름도 얻었고, 그죠?
<laughs>
네.
언터처블 테란은 처음에 장작을 참 열심히 모아요. 예.
<laughs>
장작을 모으다가 <laughs>
불만 붙으면 그냥 다 <laughs> 그러니까 누군가가 휘발유 껴얹어주면 되는 거네, 그죠?
"야 불 붙여라!" 이러면 <laughs> 예. 거기다 그냥 부싯돌 그냥 라이터 하나 던지면 그냥 뒤가 없어요.
야,
자기 기지 다 털려도 가요.
그죠? 자, 시대유해님은 준비되셨나요? 자, 이제 경기 두 번째입니다. 네. 자, 마초방송 공식 스폰서입니다, 여러분. 통신 삼 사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인터넷 휴대폰 개통은 어디? 현금 상품 가장 많이 주는 네이버의 개통넷 추천인 MC마초 부탁드리겠고요. 네. 여기 뭐 사이트 주소는 도그통 점 넷인데 여기서 도그통 점 넷 슬래시 네, 마초 일구이구 제 아프리카 아이디랑 똑같이 그 주소창에 쳐도 네, 가입 회원가입 가능합니다. 자, 님버스로 달려볼 텐데 마초방송 에이에스엘 시즌 쓰리 십육 강 네, 육 차전 네, 육 차전 경, 아, 칠 차전 경기네. 따지고 보면 그죠? 아, 십육 강 이 일차 삼 차전 경기에 네. 자, 바로 가죠. 이 세트입니다. 양쪽 님버스에서 네, 마무리 저그와 시대유의 프로토스인데요. 네, 일 대 영으로 지금 마무리 저그 앞서가고 있고요. 어, 도움 말씀에 대거, 박대건 해설 함께하고요.
예. 가시죠.
네, 그리고 모토케이 해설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전장으로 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엠씨 마초입니다. 자, 대한민국 스타크래프트 투 넘버원, 넘, 넘버원 개인 방송 진행자 엠씨 마초 아시죠 여러분? 네, 마초 방송은 아프리카 다음 트위치에서 매일 밤 여덟 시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결방일 때 잊지 마시고 유튜브 다시 보기 채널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추천하기 즐겨 즐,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장으로.
쓰리, 투, 원.
자, 일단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잠깐 스코어보드 수정하겠습니다. 아, 멋진 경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일단 observing 맞추고, 네, observing 맞추고, 네, 보이시는 진영 한시 쪽에 분홍 색깔 저그입니다. 네, 무리무리 팸의 마무리 저그. 지금 뭐 마초 방송에도 굉장히 많은 무리무리 팬 분들이 와 있는 것 같아요. 네, 막 지금 뭐 저 경기 딱 시작하는데 막 마무리 마무리 막 이러면서 채팅창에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쵸.
네, 저 그리고 일곱 시 쪽에 네, 노란 색깔 프로토스입니다. 네, 시대유의 프로토스. 우리 시대유의 프로토스 시청자분들은 지금 안 계신가요?
앞에 수 달려있는 분들이 아마 팬닉으로 알고 있는데, 네, 에스유,
수여수? 아, 그 왜요? 아, 아, 아.
씨유. <laughs>
<laughs> 그렇구나. 없네요, 근데. 자, <laughs> 일단 <laughs> 아, 있었습니까?
<laughs> 아니, 아까 한, 한 분 있었어요. 네.
<laughs> 어, 그렇군요. 자, 일단 관문이가 아니라 네, 재련소 이 뒷마당에 있는 맵이죠, 이 맵이.
네, 이거는요.
네.
이거는 광자프러시 할 생각이세요.
예, 광자포예요.
두 마리 나가는 거예요.
이게 절대 뒷마당에 있는데 절대 그 재련소가 먼저 올라가서 좋은 이유가 없어요.
무조건 하겠다는 건데 하필 대각이에요.
그쵸?
운도 안 따라주는 씨유.
와, 근데 꼼꼼하게 확인해주고 있는 마무리 저그. 와.
근데요, 그 생각 안 들어요? 뭐냐면 어제부터 뭔가를 하는 사람이 졌어요.
네. 네. 아.
그 뭐 몇 가지만 뒤져보면 그 앞전에 내추럴 테란도 열심히 뭐 지뢰 쓰고 앞에 밴시에 뭐 이연타에 뭐 했는데 수비 일변도인 스피어 테란한테 지고, 예, 광자포러시 들어가요. 그죠?
네.
그리고 그 뒤쪽에 이었었던 뭐 그 언터처블하고 아디오스도 보면은 바퀴 마지막 경기 삼 경기만 봐도 바퀴 doubling으로 해가지고 끝내버리려고 그래서 다 끝났다고 모두들 다 끝났다 이건 테란이 졌다라고 했는데 어디 막나 보자 뭐 이런 식의 우스갯소리 하면서 했는데 그것도 뭐 어떻게 뭐 말도 안 되게 언터처블이 이기고, 예, 막는 쪽이 이게 시대가 상대방 눈치를 봐가면서 뭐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네. 네. 뭔가 그러니까 공격적인 선수들이 졌다는 얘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쵸. 그거를 보고 대응하는 쪽이 조금 더 좋은 그림을 만들어내는데
이게 마무리 저그가 굉장히 운영스러운 저그예요.
자, 네. 네.
운영을 엄청나게 좋아하고 실제로 프로토스전을 할 때도 보면 운영을 그러니까 장기전을 흘려갔을 때는 거의 안 지거든요. 근데 유독 지는 경우가 보면은 이제 중반 타이밍, 초중반 타이밍에 프로토스 찌르기에 되게 허무하게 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더 이렇게 꼼꼼하게 자기는 초반에만 안 지면 된다는 마인드로 약간 게임하는 것 같은데 일단 저 탐사정 하나 숨어있는 게 저게 나중에 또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몰라요.
어. 네. 그쵸. 탐사정 사실 그래서 정말 저그들이 잘한다라고 하는 저그들은 저 탐사정을 꼭 찾아서 한 마리 이상은 제거를 합니다. 그죠?
그쵸.
맵을 돌아다니면서 저글링. 네.
만약에 정말 그 뭐죠, 모토 해설이 말한 것처럼 정말 그런 선수고 그런 약점이 있다라면 저 같으면 이렇게 뒷마당 먹고 바로 육 차관 끝내기 들어가요.
네.
제가 만약에 씨유면 그걸 알았다면.
아, 육 차관 해서 그냥 뽕 뽑아서 끝낸다고요?
그쵸. 왜냐하면은 전진 수정탑 두 개도 있겠다.
야,
그쵸. 사실 뒷마당에서 소환을 몰래 하면 알 수가 없어요. 저걸 부시기 전까지.
그쵸.
그러니까 저 뒷마당이 살아남으려면 육 차관이 그나마 이 다음에 가장 빠른 공격 타이밍인데
자, 일단 지금 저글링들이 뭐 잔해를 톡톡 건드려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기 저거 뭐냐, 저거 뭐, 뭐 찢어진 거예요? 세 시 쪽에 두 시 쪽 노랑 프로토스 부분. 어,
아까 마당 취소시켰잖아요, 이걸로. 뒷마당.
네네네. 아, 이게 두 막 많이, 아니 그러니까 광자포 러쉬만 간 줄 알았는데 막 많이 져지는 것 같아가지고.
공작.
자, 일단은 이제 시대유 선수가 뭔가가 올라가야 돼요. 테크든 뭐 관문이든 뭐가 이제 올라갈 텐데 뭐가 올라갈까요?
네.
아, 우주관문.
그쵸, 뭐가 우주관문. 야, 이 선수가 근데 진짜 만약에 혹시나도 뒤늦은 예언자 막 이런 거 나오면은 진짜 셀 것 같거든요.
네. 근데
포자 촉수도 없고 나오는지도 모르고.
근데 하나 의아한 건 보통 마무리 저그가 저그 저그전에서 보통 부화장 세 개가 기본인데 두 개에서 땅굴 박 지금 뭔가 하겠다는 건데 땅굴 박히거든요.
네네. 네. 네.
하, 저게 땅굴에 소거까지 하는 걸로 봐서는 무슨, 무슨 의도죠?
어,
그러니까 저게 burrow 업그레이드를 안 한다면 뭐 속업 바퀴로 뭐 세게 한번 치면 이렇게라도 설명을 하겠는데 속업 burrow를 하고 속업까지 해서 활용을 하려면 그, 그 뭐죠?
네.
그 땅에서도 다 그 움직여지는 업그레이드 그 이름, 이름을 모르겠는데 아 그것까지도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땅굴 발톱이요. 네. 네.
어, 일단은 시대유예 토스는
근데 보통 이제 프로토스전에서 땅굴 발톱 업, 아니, 그러니까 프로토스전에서 burrow 업그레이드가 되면 대부분은 땅굴 발톱을 하거든요.
그쵸.
네.
근데 그런 오- 만약에 그런 걸로 뭔가 대박을 노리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 지금 시대유예 프로토스의 빌드가 막기에 너무 좋아요.
네.
공허도 애초에 찍혀 있고 그다음 로공 올라가면서 멸자나 뭐 거신 같은 테크도 주, 어, 찍힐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고
그쵸. 그쵸. 뭐 관측선 이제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러면.
저걸 먼저 한 걸로 봐서는 뭔가 올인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네.
양쪽은 일단 정보전에 지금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결국에는 아까 페인에서 아까 시대유예 선수랑도 경기 끝나고 잠깐 얘기를 좀 해봤더니 겨-, 자기가 아까 전 일 경기 때 진 이유는 딱 아까 모토케이 해설이 말한 대로 딱 그걸 얘기하더라고요. 모선핵이다. 모선핵이 제일의 실패의 원인이고 그런 거를 자기 스스로도 얘기를 했는데, 지금 결론은 이 둘은 실수하면 가는 거예요.
네.
여기서
저 그러면서 땅굴 발톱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는 마무리 저그고요.
자. 그쵸. 자, 이러면서 군락이죠, 지금. 야, 십 분대 군락.
그쵸?
십 분대 군락은 그러면은 지금 땅굴 발톱 바퀴만으로 끝낼 생각은 없고, 제가 생각이 땅굴 발톱 바퀴는 그냥 단순히 잠복해갖고 적진 견제만 계속 갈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 아까 흔히 뭐 겨-, 그 뽕뽑기가 들어왔을 때 땅굴 땅, 그 잠복이라든가 땅굴 발톱으로 바퀴로 숨어가면서 수비를
네.
그쵸, 그쵸.
생각하면서 그대로 아 이거 올 생각이 없구나. 제삼 멀티에다가 우주공항에 견제만 할 거구나.
네.
보니까 바로 그대로 군락. 그들이 쭉쭉 올리고 있어요 지금.
그죠? 자, 시대유예 프로토스입니다. 저기 안쪽에 분 지금 벌써 네, 적진으로 바퀴 들어가고요. 스템님 별풍선 한 개 팬클럽 가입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so much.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시, 마무리 저그는 이게 사실 마무리 저그가 좀 많이 뭔가 투자를 한 것 치고는 사실 거둔 게 없거든요. 초반에, 초반부터 뭔가 공격 유닛에 투자를 한 것 치고는.
네.
그래서 굉장히 가난해요 지금.
자, 네. 가-, 저그가요.
네.
그리고 근데 사실 근데 저그는 군락 올리는데 필요 조건 중에 하나가 이제 팔가스인데,
네.
뭐 그래야 이제 원활하게 군락의 그 값비싼 유닛들을 이렇게 충분한 그 저그다운 물량으로 돌릴 수 있다라고 보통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자, 일단 가시옴진화 연구되고 있습니다. 히드라 사거리업이죠.
그쵸. 그러면서 살모사를 찍어주고 있는데 바드라 살모사 타이밍을 한번 잡을 것 같기도 한데, 아, 바드라 살모사 타이밍을 잡기에는 근데 바드라가 너무 지금 양이 적어요.
네. 그리고 딱 적절하게 살모사가 빨리 나오는 만큼 지금 시대유예 선수가 뭐 빠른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미 고위, 고위기사 기사단, 기사단 기록 보관소가 준비가 되거든요.
그쵸.
보통 살모사랑 고위기사가 나오면은 환류가 빠르, 빠르니까 그죠? 일반적으로.
그쵸. 그럼 시대유예 프로토스가 지금 돈을 좀 많이 아, 어, 많이 좀 쌓여있는데 저것도 이제 써주고 이제 분광기도 찍어주면서
네.
어 근데 어 근데 생각보다 시대유예 선수도 병력이 많이 없네요. 이게 살모사 타이밍을 잡으면 환류가 제, 아 일단 환류가 저기 제대로 꼽히면은 일단 수비가 가능할 것 같고,
네.
환류를 쓰기 좋게끔 또 거기다 게시까지 걸어줬고요. 광자가 충전 들어갔고요.
사실 이 타이밍에 환류가 없는 게 정상이긴 하거든요.
오. 아, 그러니까 좀
적어도 이병력 던졌다가 뭐 아무것도 못하면 그냥 무지공산 뭐 끝나게, 끝나는 거고요.
그죠. 프로토스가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원래 고위기사 준비가 된 타이밍은 아니라는 거죠. 좀 빠르다는 거죠.
그쵸. 빠르죠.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어 환류! 아, 흑구름! 아!
오.
아니 흑구름 위치가 너무 좋아요.
자, 추적자랑 불멸자가 순간 바보 됐습니다. 멍 때렸죠 지금?
거기다가 광자가 충전도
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좀 굳이 연결체 강제점사 하면서 날려먹는 병력이 열 몇 몇, 몇 마리야 이게?
아. 그쵸. 이러면 그냥 시대유예 프로토스 그냥 가도 돼요.
나가죠.
어, 개손해 같은데?
그냥 수영탑 연결체만 지으면서 어차피 일꾼이 주는 게 아니, 탐사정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추가 분광기도 이미 있고요. 수정탑 지을 시간도 필요 없고
네.
인구수가 막혔어요. 일단 프로토스.
왼쪽으로 흔들면서 오른쪽으로 치고.
왼쪽으로 비비고 센터 쪽으로 비비고. 오, 광전사 막아내고. 자, 이게 지금 추적자가 전멸은 안 됐네요. 공이업이 끝나 있는 프로토스고요. 적어도 공이업은 끝났습니다.
네, 하지만 아!
오? 거진 자르고.
너무 급. 어 스톰. 스톰이 없. 아. 아 근데 마무리적으로 물량이.
네. 아, 근데 정말 기적적으로다가 두들겨 똑같 했는데.
아 근데 이게 테란이 아니 테란이래.
네.
시대유예 토스가 일단 공이업이긴 한데 아직까지 고, 저 고위기사가 아 고위기사 하나도 없네요.
네. 아, 근데 저그의 저 물량을 막아내지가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아, 아쉬운 점이 뭐였냐면 어쨌든 간에 자기가 연결체 사백 원 주고 엄청나게 많은 병력을 먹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분광기도 있었으면 굳이 이렇게 어쨌든 자기가 프로-, 저그의 병력에 대한 시야가 없었기 때문에 막 급하게 들어가기보다는 어쨌든 뭐 양방향으로 그 사이즈를 봤어도 됐고 좀 더 침착하게 들어갔으면 좀 더 좋은 컨트롤이 나올 뻔했는데 방금은 너무 급하게 들어가는 감도 있어요.
네. 야, 클라스다 이거 진짜.
마무리 저그가 지금 어쨌든 트리플에서 아직 팔가스를 채취를 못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까지 막 불리한 상황.
오, 불멸자.
어. 아, 이 상황에서 이 정도 병력 규모에서 히드라의 디피에스는 아, 저, 아!
자,
어.
<laughs>
야, 마무리 저그 확실하네요. 뭐 세레머니까지 그죠?
그쵸. 자기가 인성포를 당했기 때문에 화가 나는 거죠.
네.
하지만, 아, 하지만이라고 얘기하기에는 내려오는 병력이 너무 많네요. 자,
그런데 마감만 내면 뒤는 있거든요.
그쵸.
네.
번지가 계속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막아만 내, 막아낸다는 가정이 성립이 하면 그럼 적의 뒷마당에 광전사가, 아, 근데 여기에 추가 병력이 없으면은 막아내도
야, 힘들 것 같아요. 뭐 광자가 충전까지 있고 뭐 이것저것 다 있어도 될까 말까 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자, 일단 돌진 광전사.
이렇게 막아내면서 만약에 저그 뒷마당에 분광기 소환이 되고 여기 이쪽 멀티에 광전사가 난리를 치고 있었으면 몰라요.
네. 네.
근데 그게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막아만 낸다고 해서 역전이 나오진 않거든요.
일단은 시대유예 선수는 고급 병력, 그러니까 자원줄에 뭐 심대한 뭐 연결체가 날아간다거나 일꾼이 대량 학살을 당하거나 실질적으로 유닛을 보면 일꾼 숫자도 육십 개 이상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거 시간적으로 고급 컨트롤, 가스 유닛들, 대량 살상 유닛들만 조금 갖춰지면 예, 이런 것들이 발판이 될 거고요. 스톰 장전돼 있어요.
그쵸?
어, 마무리적으로 뒷마당
막아, 어, 스톰, 어, 고위기사 지켜야지, 고위기사. 스톰 쓰고 죽어야 돼요. 집정관 변신해 좀 더 좋고요.
야, 진짜 광전사. 아, 근데 광전사 돌진일 때가 달려드는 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아, 프로토스가 어떻게 버텨내긴 하고 있는데.
시대후에 시대의 프로토스가 굉장히 잘 먹고 있긴 한데 저렇게 들이붓는 중간에 소환되는 이 병력들을 막아내고 있는 마무리 저그도 대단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여기서 이제 차원 분광기로 좀 흔들어 주겠다는 생각인데요.
만약에 이 경기 시대유예 선수가 이기면 이건 차원 분광기의 승리예요. 이게 지금 이걸 막아내면서 이거 컨트롤 계속 하는 게 대단한 거거든요, 정말.
근데 지금 이러면서 차라리 프로토스 같은 경우에는 막 이러면서 다른 뭐 센터 교전이 아니라 그냥 몰래 멀티 같은 거를 가져가서 쇼부를 한번 보는 게 좀 낫지 않을까요?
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일단은 고급 병력을 얼마큼 많이 찍어낼 수 있느냐가 관건이에요, 지금.
네. 네.
자, 이게 어차피 시간을 벌 거라면은 경기를 더 길게 끌고 가서 프로토스가 갖춰진 다음에 싸우는 게 왠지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지금 저그의 인구수는 이백이에요. 더 이상 늘어날 게 없다는 얘기죠. 근데 프로토스는 백사십사.
그쵸? 네.
결국에는 시간 끌어서 이백, 이백 싸움을 하면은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프로토스가 더 좋을 수 있지만, 아 이러면서 둥지탑 보여주고 있고요.
그쵸?
아, 이게 이번에 만약에 기적같이 정면을 막아내면 저 뒷마당에 피해받고 있는 마무리 저그의 뒷마당이 문제가
네. Storm, storm!
어 이거를 이득 막으면 마무리 저그 뒷마당은 일벌레 털리고 있거든요.
Storm! 이거 스톰 두 방 더 있어요, 지금.
차원 분광기에 과연 승리, 무리, 지금 무리군주로 넘어가려고 하는 찰나에 지금,
아, 근데 이것도 참 난감한 게 무리군주를 가버리게 되면 진짜 이제 프로토스가 답이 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전에 자유의 날개 때도 무감타 무감타 했잖아요. 무감타 피니시로.
그죠, 그죠.
예.
감염충이랑 무리군주 뜨면 게임 끝났죠. 아니면 영원히 안 끝나는 게임이 돼버리거나.
저 그리고 분심에서 무리군주를 잡으려면 폭풍함은 필수거든요, 사실.
네. 그죠.
아, 분광기! 어.
자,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이 오!
아!
이러면서 또 오, 오멀티 견제.
오.
분명 이게 무, 무감타가 한 뭐 백 기는 나올 수 있어요. 대, 대다섯 기는 한번 돌릴 자원은 될 텐데,
네, 지금 이제 일곱 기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게 찍히고 나서 그게 무위로 돌아간다 이러면 몰라. 이게 지금 자원줄에 타격을 받는 건 결국에는 마무리 저그란 말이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 또 잘못 올라가면은 어?
어?
뭔가 프로토스의 움직임이 굉장히 격해졌죠, 지금?
아, 근데 다 좋은데 이 무군을 막을 방법이 저는 제 눈에는 보이지 않거든요.
네.
물론 물론 스톰이 막 대박이 나면 모를까.
근데 이게 점멸 추적자 업그레이드, 점멸, 점멸 끝나고 추적자 기체수가 많으면 일곱 기 정도까지는 막을 수 있다 치는데, 아, 근데 추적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스톰 뿌리면서,
이 스톰 한 방 한 방이
일단은 뒤로 물림 물림하면서 지상 공격
아니, 지금 추적자가 점사를 해줘야 돼요. 저, 저, 추적자가 저거, 저 뭐야, 무리군주 점사 안 하고 저 공생충 때리는데, 아니면 안, 만약 공생충이랑 싸울 거면 아예 빠지는 게 낫죠, 지금. 아, 빡세지네.
아.
정면을 싸워주면 안 되는 그림이었어요. 이게 돌려가면서 무리군주를 내 기지로 최대한 늦게 오게 하면서 우주관문도 지어져 있겠다.
그죠?
뭐 공업호흡기라도 좀 찍어줬어야 됐는데
그쵸. 고위기사 다 어디 갔습니까, 지금?
아. 점멸이 안 돼 있었네요.
네. 자, 무리군주까지 쭉쭉쭉 테크 올랐습니다, 지금. 그냥 인구수 팔십.
지금에서 병력을 돌리는 건 저그가 무서워하질 않죠. 아, 뭐 그거 내가 한번 먹고 간 병력인데 뭐 이까짓 거 하면서 이제 무시해버릴 수도 있는 양이기 때문에
그죠. 뭐 이러면 이제 저거 견제 받으면서 오히려 엘리전 선택할 것 같은데요, 마무리 저그가. 바꿔먹기 한 다음에 이제 병력 대 병력으로 한번 붙어보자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저 바꿔 먹기를 그쵸 안 선택하죠 이러면.
네네.
아, 죽었죠.
슈퍼요.
아,
그러니까 이게 생, 추가 병력으로 막힐 거예요, 이건.
네, 아까 그 마, 아까 어떤 시청자분 드립인데 아까 그 마무리 저그의 춤이 죽음의 무도였다고. <laughs> 노잼이네요. 자, 일단 추적자랑 불멸자.
시대유예 선수 굉장히 좀 화가 나는 그림인데 이게 자꾸 춤을 받으면 아무리 저 대회라고 해도 싫죠. 좋을 리가 없어요.
네. 자, 보, 그 겨우 딱 그거네요. 그 본진 쪽에 오는 병력 간신히, 아, 본진 쪽에 새로 생산되는 병력 간신히 막아내는 정도.
이거는 엘리전이 성립이 안 돼요.
네.
아까 그 병력으로 돌렸어야죠.
그쵸?
갑자기 한 폭풍함 다섯 개 추가되면 모를까.
그러니까 그 뒤에 뭐 그 돌린 병력으로 끝내지 못하더라도 시간을 끌고 내가 폭풍함 이런 걸 보겠다라는 개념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네. 그렇죠.
한, 한타를 해줘버리고 거기에서 남는 잔류 패잔병을 가지고 엘리전을 성립하자 그러면 대화가 안 되죠, 대화.
야, 경기 이제 거의 뭐 끝나갑니다. 저그는 아직도 자원을 잘 먹고 있고요. 아, 왜 전멸 써놓고 무리군주 점사를 안 하지? 아, 그냥 세레머니 지지.
<laughs>
야, 마무리 저그가 말이죠. 시대유예 선수 상대로 이 대 영. 네. 십육 강에서는 안 나올 줄 알았던 이 대 영 스코어가 몇 개 나오네요. 그죠?
그쵸.
네, 마무리 저그가 팔 강으로 올라갑니다. 팔 강샘.
아, 이번 게임은 굉장히 재밌었네요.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